샬롬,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젯밤부터 날씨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도우시는 사랑의 주, 기쁠 때에 찬양하고 슬플 때 기도합니다. 사랑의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임마누엘 주여 새 힘 주소서. 병들 때나 괴로울 때 도우시는 위로의 주, 믿음으로 간구하니 연약함 고쳐주소서. 사랑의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임마누엘 주여 새 힘 주소서. 아플 때나 고달플 때 도우시는 능력의 주, 힘이 없고 지칠 때에 내 손을 잡아주소서. 사랑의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임마누엘 주여 새 힘 주소서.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이 오늘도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5장 1절로 6절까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의를 감찰하시느니라. 온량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도 패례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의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이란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지혜의 근본으로 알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그 지혜를 얻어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혜로운 자의 삶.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은 잘 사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잘 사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부자, 돈이 많은 사람, 물질적으로 풍부한 게 잘 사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또 많은 것들을 깨달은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뭐 물질의 축복, 뭐 건강의 축복, 뭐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바로 이것이 잘 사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1절로 2절에 보니까 혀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함께 공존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입술로 우리는 혀로서 축복하는 선을 베푸는 자가 있는 반면에 혀로서 저주를 베푸는 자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자는 혀로서 축복을 베풀지요. 오늘 여기 말씀을 보니까 대답부터 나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유순한 대답이 뭡니까? 모든 일에는요, 아멘으로 먼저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듯이 세상의 옳고 그름을 깨달아서 그것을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귀가 우리는 늘 갖고 있죠. 우리는 다 갖고 있죠. 그래서 그 귀로 말미암아 우리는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과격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새기고 듣는 자의 또한 귀가 돼서 입으로 바로 축복을 선을 베푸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이렇게 나옵니다. 지식을 선히 베푼다. 근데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바로 대하며 대화를 한다면 참으로 그 혀로서 축복하며 선을 베푸는 그런 축복의 혀. 그 사실 축복의 혀는 바로 마음을 뜻하는 것인데 바로 그런 사람이 된다고 오늘 말씀하시면서 아비의 교훈과 훈계를 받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말하고 듣고 이야기하고, 그렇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전달하는 이 혀, 이 혀를 통해서 축복하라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늘 샬롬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늘 샬롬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하고 선을 베푸는 삶, 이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또 지혜로운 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많은 보물이 그에게 따른다 얘기합니다. 그렇지요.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얘기 있죠. 한치의 혀로 복락을 차버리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말과 축복의 말을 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축복이 임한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은혜와 복을 다 받아서 잘 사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보물이 있다는 것은 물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그렇지요, 또 건강과 이웃과의 관계, 또 자녀와의 관계, 모든 삶 속에 형통한 것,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길이다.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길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다 라고 믿고 나가는 바로 그런 지혜로운 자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인생 가운데 많은 복이 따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세상 사람들이라고 얘기하지요. 어떤 좋은 게 있으면 그걸 쫓아다녀요. 그것이 나의 것이 될 것이냐 쫓아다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쫓아다니는 그런 피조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를 따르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를 따르게 만드는 것은 바로 지혜로운 삶, 그 입술이 지혜로웠을 때 바로 복이 따라온다 얘기합니다. 옛날에 어른들도 그런 얘기했죠. 복을 따라오게 하는 사람이 되라고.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복이 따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복을 쫓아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에게 온 복을 다 버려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이 복인지를 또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많은 보물이, 많은 복이 우리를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음을 우리는 믿으시고, 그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바로 십자가의 사랑의 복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의 복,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늘 경외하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모든 복을 받는 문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어주셨음을 우리는 믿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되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많은 복이 우리를 따라올 줄 믿습니다. 많은 복이 따라오게 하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 많은 기도를 했고, 많은 예배를 드렸고, 많은 봉사를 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었습니다. 그것이 진정 믿음의 사람이요, 그것이 진정 믿음의 진리의 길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우리를 따라오게 만들어 주실 것을 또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복이 우리를 쫓아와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해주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고, 내가 힘이 있고 열정적으로 살아갈 때 바른 길 갈 수 있도록, 진리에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또한 믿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교훈하십니다. 지혜 있는 자는 지혜가 더하는 복을 받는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지혜로운 자가 돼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더 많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선을 베푸는 자는 복이 따라오는 복을 받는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복이 우리를 쫓아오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 지혜로운 삶이다, 지혜로운 자의 삶이다라고 오늘 이 세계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주간 동안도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면 바로 우리의 뒤에는 복이 따라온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지혜로운 삶에 참여하는 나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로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첫째로 여기고 그것이 가장 큰 복임을 여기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아 살아갈 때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 살아갈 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모든 복이 우리를 따라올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집에 많은 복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받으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만민에게 알리는 삶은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면서 모든 복이 나와 함께 있고 모든 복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다라고 고백하면서 나가는 그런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형통한 삶이 우리 앞길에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그 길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됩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사랑하는 백성들, 아버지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영한 혀와 생명나무가 우리를 늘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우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해주시고 축복이 나오게 해주시고 선한 행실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땅에 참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며 교회마다 하나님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참으로 바쁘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어찌 사람들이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안에 많은 영혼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이단들이 설치고 있습니다. 이단들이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을 넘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들보다 항상 복된 자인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복을 받은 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데 어찌하여 하나님 아버지 기성교회들이 잠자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교회가 일어나 깨어 기도하게 해주시고 전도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축복과 선을 베풀어 아버지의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는 일에 힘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